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저희 상사에서 기존 판매가보다 낮춰서 원전 처리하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럭셔리 모델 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 없고요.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컴포트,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가 대비 오천만 원이 감가되었기 때문에 정말 매력 있으실 겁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되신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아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한지 확인하시고요. 더욱더 의심이 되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되어 있고요. 이쪽에 메모리 조수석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렉시콘 사운드 음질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파워 스티어링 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고요. 이쪽 보시면은 auto light, paddle shift, 블루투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크게 잘 나오고 화, 화질 좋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화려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날로그 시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이쪽 밑에 네, 디아이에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고요. 네, 한번 누르면 이렇게 자동 내려갑니다. 그리고 시트는 다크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이시죠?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빵빵하고 좋습니다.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보겠습니다. 십팔 년 일월 등록한 차량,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용도 변경 없고요. 그리고 사고 이력 없음, 예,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확인 한번 해드렸고, 저희가 성능을 잘못 고지할 시 다 형사고발되기 때문에 정확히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 굉장히 좋고, 손에 빠, 땀이 많이 날 경우 핸들을 가죽 핸들 많이 잡으면은 여기 많이 해지기 마련인데요. 그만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큐구백이나 지팔십 제네시스 영상을 많이 찍는데요. 어, 차를 보면 이제 뒷좌석 컴포트나 이렇게 듀얼 모니터 달린 차들은 거의 운전기사 두고 운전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뒷좌석을 위한 옵션만 들어갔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이쪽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그 뒷좌석 또한 네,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사장석 여기만 조금 쭈글하고 나머지는 다 빵빵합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만 타고 다니고 운전기사가 관리한 차량입니다. 이런 차가 관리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매일 닦고 이상 있으면 센터 들어가고 네, 그런 차량입니다. 제 기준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본 실내 모습, 시트 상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쭈글하다고 너무 쭈글한 건 아니고요. 이쪽에 비해 저쪽이 좀 더 많이 앉은 흔적이 있다는 겁니다. 시트 상태 좋고요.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휠 상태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A급입니다. 휠 상태 좋습니다. 뒤쪽 바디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바디 또한 뭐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관리 잘 해주셨고, 트렁크, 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골프백 네 개, 보스턴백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충분히 들어가고요. 예, 전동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이쪽 조수석 쪽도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휠 상태, 휠 상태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데 거의 안 보일 정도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안 보일 정도입니다. 좋은 편입니다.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 기스도 별로 없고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뭐 이쪽에 좀 까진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이쪽이 좀 아쉽고요. 안쪽은 좀 깨끗합니다. 예, 본네트 한번 보겠습니다. 본네트 쪽도 뭐 크게 보이는 뭐 돌빵 자국 안 보이는데요. 정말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점만한 거 보입니다. 이 정도는 검은 차는 예, 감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안개등 예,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휠 상태, 여기도 안쪽은 깨끗한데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만큼 이 차 관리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감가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 감가가 사천구백십만 원, 거의 오천만 원 가까이 된 차량입니다. 매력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럭셔리 모델, 저희 상사에서 원전 처리하는 차량이고요. 판매가는 삼천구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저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